지난 13일 80주년 기념관 대강당에서 제2회 동북 미래포럼 세미나가 개최됐습니다. 포럼은 서울시 동부권 지역발전 이슈와 대응 방향 모색을 주제로 자치구와 대학, 전문가, 국회의원 등이 모여 지역발전의 미래를 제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는 김영환 한국도시설계학회장의 개회사에 이어 유지상 총장의 환영사, 고용진 국회의원의 축사 이후 주제 발표와 패널 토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환영사에서 유지상 총장은 이번 GTX-C 노선 확정은 광운대 역세권 개발뿐만 아니라 캠퍼스타운 사업에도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라 확신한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후 해외 선진 역세권 개발 사례와 정책적 시사점, 역세권 개발의 현황과 정책 방향을 중심으로 광운대학교 박태원 교수와 서울시 공공개발기획단 하대근 팀장의 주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본격적으로 진행된 토론에서 이정식 노원구 미래도시과장 외 7명은 GTX-C 노선 확정과 광운대 역세권 대응 전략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끝으로 행사는 질의응답 및 종합정리로 마무리됐습니다. 동부권 지역 발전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을 통해 개발될 광운대 역세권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KWBC 이윤서입니다.